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맑디 맑은 계곡물입니다. 시커먼 게 다슬기인데 아주 까맣습니다. 다슬기가 까만 게 물 맑은 계곡물이에요. 바로 이 뒤에 펜션입니다. 펜션 토지가 약 400평, 건물은 1층에 35평, 2층에 25평. 아이고, 강아지가 <laughs> 더운가 봐. 야, 더워? 야, 여기 놀기 아주 좋네. 삼겹살 불판 올려서 의자 뺑 돌니 앉아가지고 고기 구워 드시면 금상첨화네요. 무릉도원이 따로 없습니다. 저 아래로 계곡물 흐르고 있고요. 자, 이제 물 좀 보여드렸으니까 펜션 옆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릴 갖다 놓고 불멍할 수 있는 곳. 펜션으로 예전에 활용을 했었는데 순전히 이제 매입하고 나서 가족들이, 형제들이 즐기고 계세요. 흔들그네 지하수. 어우, 가마솥도 하나 얹혀져 있네. 야, 여기 백숙 해놓으면 좋겠다. 어우, 튼튼하네. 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텃밭을 이 정도 하는데도 힘에 부쳐요. 상추, 아욱, 마늘, 감자, 고추. 하우스 작은 거 하나 놔뒀고, 저기 저 안에 좀 들어가 볼까요? 깻잎도 있네. 고추는 한 50주 심은 것 같고, 이 나물 이름이 뭐예요? <laughs> 여기 쑥갓, 병풍치 같은데. 아, 능계승마. 능계승마랍니다. 요즘 많이 찾던데. 백숙하고 뭐, 어우, 채소류 엄청 많이 심어놨네. 형제분들이 아주 오손도손 잘 지내고 계세요. 측백나무로 울타리 삼아 해놨어요. 여기는 두릅나무 있고, 여기도 취나물, 오디나물, 오디. 아유, 바위도 이쁘다. 나리꽃. 오, 딸기 많네. 하나 따도 뭐라 안 하겠죠? 따겠습니다. 와, 촬영 끝나고 먹겠습니다. 좀 이따가. 오, 취나물이 많네. 여기는 원래 강아지 하우스였는데 지금 공지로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은 사리문의 도로가에서 산책하면서 드나들게 해놨어요. 강아지 하우스. 강아지 키우시는 분은 잔디 다 걷고 다시 깔아서 키우시면 됩니다. 건물 뒤에 1층이 이제 평수가 35평인데 대장상 1층 구조가 이제 투룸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은 거실, 또 가라오케 노래방 기기, 구석에 화목난로 또는 펠릿난로 같아요. 방이 하나, 둘, 소파, 가족분들이 다 모여서 노래 경연대회 하시면 좋겠다. 침대가 있고 붙박이장이 있어요. 옆에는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그 옆에는 좀 작은 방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문 들어오면서 주방입니다. 주방. 상하부에 그릇 수납장이 있고 요리는 가스레인지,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요. 개수대, 냉장고 놓을 자리, 여기는 식탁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룸식으로 해가지고 이쪽 반은 비슷해요, 구조가. 여기 현관식으로 돼 있고 들어오면서 침대방, 붙박이장, 여기도 욕실 겸 화장실. 여기서 이제 가족분들이 모여라 싶으면 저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는 잔짐 보관 창고. 자, 1층에서 2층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데크 계단으로 통해서 2층은 평수가 25평, 길다란 복도식으로 돼 있고 방이 3개예요. 첫 번째 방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방, 가지주방, 그리고 두 번째 방, 간이 주방. 여기는 간이 휴게소. 여기 세 번째 방인데 여기는 좀 더 커 보여요. 이렇게 다시 백 해가지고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벌레들이 많아서 오랫동안 방충망을 닫아놓으면 열어놓으면 안 돼요. 내부 모습, 2층 룸에어컨 있고 이불장, 욕실, 하우스, 욕실, 그리고 작은 테라스는 덤으로 테라스 비가렌 돼 있고 빌려서 쓸 수도 있다고 해요. 예전에 주인분이 펜션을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방은 구조가 비슷합니다. 구조가 가지 주방, 룸 에어컨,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테라스가 이쪽을 활용하게 돼 있네. 티테이블 놓고 열어볼까요? 이렇게 전자레인지, 방충망 다 닫아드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마지막 방. 여기는 커다래요. 거실이 주방이 있고 상하부에 그릇 수납장, 이불장, 냉장고 부스, 욕실 겸 화장실, 제가 들어왔던 출입문. 여기는 이제 테라스가 제법 커요. 여기서 한여름은 주무셔도 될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최근에 데크며 나무 펜스 전부 리모델링 하셨어요. 그래서 깔끔하고, 자, 다 보여드렸습니다.